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한큐바둑 팔 단전 삼십이 국 카타고로 심층 복귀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백인데 우하귀 정석을 마무리되고 이 세 점에 다가가야 되는 모양인데요. 실전에서 이렇게 낮게 두 칸 다가가는데 높게 두는 게 조금 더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흑이 여기 젖히고 호구 쳤을 때 이제 낮게 오면은 흑 협공이 위협적이란 건데요. 협공 왔을 때 건너붙여 넘어가는 게 있죠. 여기 단순 백이 쳐줘야 되는데 이때 흑의 정수가 네, 이쪽을 들어오는 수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백은 이제 넘어가는 거를 붙여서 넘어가는 걸 방지하려고 입구자나 이쪽 붙인 수를 둬야 되고요. 이렇게 돼서 흑이 밀어나가고 찝는 거 선수 교환한 다음에 여기 뛰어가지고 이런 싸움이 되는 건데요. 어쨌든 흑이 다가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높게 두는 것이 더 유력하다는 건데 사실 이렇게 두어도 네, 백이 충분히 둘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흑도 여기를 들어와야 된다는 건데요. 이 교환을 한 이유가 여기를 들어와서 붙이는 수를 노려야 된다는 건데 실전에서는 흑이 네, 위로 두니까 이건 제가 지켜서 백이 좋습니다. 사실 더 좋은 수는 이렇게 위로 지킨 수인데 어쨌든 백이 이렇게 지켜져서 흑이 조금 싱거운 모양이고요. 실전에서 여기를 뛰었는데 사실 흑은 이쪽을 뛰었어야 되거든요. 여기를 미는 거나 뛰는 게 정수인데 이걸 생략했기 때문에 여기서 백의 정수는 또 역으로 이 자리가 됩니다. 만약에 흑이 뭐 이런 데 두는 것이 둔다면요. 백이 들여다보고 뭐 이런 데를 이으면은 이쪽 들여다보고 막 전체를 차단하는 게 생기기 때문에 네, 이 돌이 오는 순간 이쪽 방면에서 흑의 행마가 굉장히 어색합니다. 여기 나와서 끊기는 게 있기 때문에 제약이 많죠. 그래서 이 자리가 굉장히 쌍방 좋은 자리였는데요. 네, 둘 다 두지를 못하고 저는 여기를 다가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변을 제가 먼저 벌린 의미도 있지만 바짝 다가감으로써 귀에서 어떤 맛을 노리겠다는 의도를 품고 있죠. 흑이 안 받고 이쪽을 들여다봤는데 사실은 그냥 막아주는 게 정수였어요. 웬만하면 이런 건 그냥 두텁게 막아주는 게 정수인 것 같습니다. 실전에서는 이렇게 둬가지고 제 승률이 많이 떨어졌고요. 흑도 이거 교환해 놓은 게 약간 악수여서 네, 거의 이 교환과 이 교환 또 이 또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흑이 이 좋은 자리 와가지고 흑이 조금 만회를 한 장면입니다. 여기서 그래도 초반에 제가 조금 좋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제가 거의 칠 대 삼으로 유리한 그런 바둑이고요. 이제 이쪽에 온 걸 흑이 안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들어갈 차례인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두고 흑이 막을 때 붙이는 수를 선택해서 이 끼어임을 당하고 이런 변화가 됐거든요. 이것도 백이 유리하긴 한데 약간 차이가 줄어들었습니다. 네, 여기서는 이 상황에서 느는 게 좋았어요. 네, 흑이 있고 백이 밀고 흑이 여기서 선택인데요. 귀로 막느냐 이제 변 쪽으로 막느냐. 만약에 변 쪽으로 막는다면 귀에서 이렇게 자리를 젖혀 있는 것까지 잡아서 백이 불만이 없고요. 귀로 막는다면 역시 뛰어서 여기 손 떼고 가볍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양쪽을 다 뒀죠. 이것도 백이 좋습니다. 어쨌든 백 입장에서는 여기서 예, 붙이는 수보다는 느는 수를 둬서 이 끼어임을 당하지 않는 게 조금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사실 여기서 이 수보다 또 더 좋은 수가 인공지능 추천수는요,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수를 두면은 이제 흑이 젖혔을 때 젖히기가 쉽거든요. 아니, 젖히기가 쉬운데 늘어주면 이제 젖혀 이어서 살아버리니까 흑도 타이트하게 젖혀가기가 쉬운데, 이거는 끊는 수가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강력합니다. 흑이 단수 쳐도 이 축을 몰 수가 없으니까 결국 여기 단수 치고 바깥쪽에서 둬줘야 되는데, 이걸 다 치더라도 결국 여기를 돌아와서 이어야 되거든요. 그럼 백이 밀고 이쪽까지 두고 이걸 노려가도 여기 끼어 있는 게 있어서 백이 이렇게 살아버렸을 때 여전히 흑이 약점이 군데군데 있기 때문에 백이 이거 살고 여기도 한 번 더 둬서 백이 상당히 좋죠. 이런 모양에서 여기 붙이는 게 사실 가장 좋은 수라는 걸 이번 복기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이제 실전에선 제가 이렇게 둔 것이 약간 아쉬운 선택이었고요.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도 제가 이거 끊고 이 교환을 했는데 정수는 그냥 이렇게 살아두는 수네요. 왜냐면은 어차피 이제 이걸 두더라도 흑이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이 뛰어서 이 껍데기만 남았기 때문에 백이 양쪽을 다둔 꼴이라 흑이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흑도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다른 데를 둬야 되는데 이 백이 살려 나왔을 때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끊는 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를 노려갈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끊는 방향을 백이 선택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미리 하지 않고 남겨놓는 것이 좋았는데 이쪽을 끊어주니까 흑이 조금 두터워져서 네, 약간 아쉬운 선택이었고요. 여기를 흑이 다가간 건 당연한데 여기서도 백이 그냥 여기 잡아뒀으면 좋았습니다. 코 붙이는 것까지 되는데 이렇게 흑이 크게 씌우더라도 이런 정도로 깎아서 둔다면 여기 다 관통한 게 커가지고 이건 백이 불만이 없죠. 큰 자리까지 둘 수 있어서 백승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제가 여기 붙여서 두는 순간 이제 거의 오 대 오 승부가 돼버렸어요.
끊어서 뒀는데요. 이 결말은 결국에 이렇게 됐을 때 제가 이 한 점을 살린 것도 아니고 흑진을 크게 뭐 깬 것도 아닌데 중앙에 백세 점이 곰마로 떠가지고 이것도 지금 못 잡았죠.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백승률이 삼십 퍼센트로 떨어져서 흑이 칠 대 백이 삼 이렇게 역전이 됐습니다. 중앙에 곰마가 떠버렸는데요. 여기까지 흑이 두면서 사실 백이 한 게 없습니다. 이제 오히려 공격의 대상이 돼서 이쪽을 날아오니까 좀 답답한 장면인데요. 실전에서는 제가 입구자 행마를 뒀는데, 네, 이런 거는 진짜 행마가 아니죠. 백의 정수는 여기 밀었어야 됩니다. 흑은 젖히는 게 당연하고요. 젖혔을 때 흑이 끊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정수는 이렇게 두는 거고요. 그 전에 생각할 수 있는 게 여기로 단수 치는 수인데 흑이 나왔을 때 축같이 보이지만 단수가 되기 때문에 흑을 잡을 수가 없고, 꼬부렸을 때 여기 약점이 있어서 돌아와야 되는데 이 백돌이 잡혀서 약간 바꿔치기인데 이게 흑이 승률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단수 치는 방향이 이쪽이 아니라 백도 여기로 쳐야 되고요. 나올 때 붙여서 둔다면 흑이 저, 지금 여기 사이를 끊고 나올 수는 없죠. 양단수가 되니까 백도 붙여서 이렇게 행마하면서 나올 수가 있어서 대마 자체는 안정을 취할 수 있, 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삼십오 대 육십오, 인간 바둑에서는 거의 오 대 오 승부죠. 네, 이렇게 백도를 타개했어야 되는데요. 여기 미는 수를 못 두고 네, 이거를 두니까 결국 흑한테 이 자리를 밀려서 지금 여기가 받기가 되게 애매해요. 여기 다시 돌아가서 받는 거는 백돌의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죠. 엷은 모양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흑이 승률 팔십 퍼센트가 넘는 유리한 상황인데요. 백도 여기 나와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끊어가면서 뒀는데 여기서 흑의 이 수가 굉장히 이상했어요. 지금 흑이 그냥 이렇게 한 점을 살려두었으면은 어쨌든 이 백대마가 계속 미생이기 때문에 이런 싸움이 됐을 때 백이 결국에 이걸 살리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흑집이 많이 생겼고 계속해서 공격을 갈 수 있는 상황이라 이건 흑이 상당히 좋죠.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승률이. 근데 여기서 갑자기 뜬금없이 손을 뺀 것이 네, 백이 요초 자리로 와서 네, 백승률이 확 늘어났습니다. 삼십 퍼센트대가 됐고요. 여기서도 흑은 네, 이쪽을 둬가지고 일단 백도를 차단하는 방향으로 갔어야 되는데요. 이런 싸움을 마다할 이유가 없죠. 근데 여기서 흑이 이쪽을 붙이니까 비 끼우면서 뒀는데 이건 뭐 시간 연장책이었고요. 여기서도 위쪽을 뒀어야 됩니다. 계속 이제 백돌을 끊어놓고 싸움을 해야 된다는 건데요. 이렇게 됐을 때는 이제 백이 여기서 이득을 많이 보고 시작했기 때문에 흑도 모양이 안 좋고 이제는 좀 잡아야 되는, 흑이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거의 오 대 오 승부인데요. 여기서 위로 치지를 못하고 아래로 끊으니까 이거는 흑돌이 거의 스스로 끊긴 셈이죠. 셀프로 고립되면서 백돌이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지금 포인트는 흑은 이 대마를 노려가야 되는데 갑자기 여기서 삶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는 살긴 살았습니다만 이런 거 다 선수로 당하고 여기도 살아야 되죠. 지금 씌워주면 죽으니까 뛰어야 되는데 이때 내리는 순간 이게 맛보기입니다. 여기 찔러서 패로 잡자는 거랑 이쪽 끊기는 건데요. 이거 안 받으면 이쪽 찌르고 끊는 게 선수로 끊기는 거기 때문에 흑이 참을 수가 없고요. 그래서 여기를 지킬 수밖에 없었는데 이 패가 나온 순간 지금 흑이 이 돌을 공격할 수 있는 상황에서 괜히 여기 들어와서 크게 대마가 걸린 패가 난 순간은 네, 흑이 망했습니다. 백승률이 구십 퍼센트대를 넘어섰고요. 네, 이렇게 패싸움을 하다가 결국에 제가 기나긴 패싸움 끝에 이 패를 잡고 흑이 여기 따내는 거에 대가를 얻었는데 다시 여기를 잡아서 지금 흑이 대마를 노릴 수 있는 상황에서 백이 두 점까지 잡으면서 이렇게 큰 집이 나서는 네, 백이 대단히 유리한 바둑이 됐고요. 마지막까지 차이가 컸기 때문에 우세를 유지하면서 여기서 흑이 돌을 걷어서 자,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바둑의 배울 포인트는 이, 이 정석에서 흑이 손 뺐을 때 어디로 다가갔냐. 좀 위로 다가가는 게 좋다고 하고요. 아래로 다가간 것도 유력한 수인데 이때는 흑이 이제 젖히고 호구 쳐가지고 자리를 잡고 백이 단수까지 쳐주는 게 당연한 수준인데 여기서 만약 흑으로 두신다면 반드시 침투를 해야 된다는 거. 네. 그리고 이제 침투를 안 했을 때는 서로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거. 이것이 한 가지 기억해둘 포인트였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엔 이제 여기 다가오고 이 두 칸 굳힘에 대해서 흑 쪽에서 한 번 더 손을 뺐을 때 백이 어떻게 하면 귀에서 수를 낼 수 있냐. 이 수도 물론 있는 수지만 여기서는 만약 축만 유리하다면 이렇게 두는 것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 너무 쉽게 자리를 잡을 수가 있고, 젖힌다면 축이 유리하다는 가정 아래 끊었을 때 이 싸움이 흑이 이걸 몰지 못하고 결국 여기로 몰아야 돼서 다시 잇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약점도 남아있죠. 백이 이렇게 양쪽을 다 두고도 이 돌이 죽지 않기 때문에 백이 굉장히 유력하다.
그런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 붙이는 수, 네, 이 두 가지를 오늘 좀 굉장히 유용할 것 같은데요. 네, 자주 나오는 모양이기 때문에 다음에 나온다면 굉장히 자신 있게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카타고 분석 복기도 재밌게 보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